첫 번째 시간 재계산업의 한훈식 기자 나와주셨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그 대기업 반열에 이제 지정된 그룹이 있네요. 우리 국민라면, 신라면, 농심이 그 대기업 지정으로 됐다는데 갑자기 어떻게 또 라면만 팔아서도 이렇게 대기업이 이제 분류가 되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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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
<laughs> 그 농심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뭐 신라면 하나로 대기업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
농심의 매출은 지난해 기준 한 2조 6천 정도 됩니다.
네.
그리고 또 농심은 좀 특이하게도 그 라면 산업을 하면서 이렇게 수직 계열을 이루었습니다.
네.
현대차 같은 경우가 현대차 있고 현대제철 있고 현대모비스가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농심 같은 경우에도 좀 같은 그림입니다.
네.
농심이 라면을 만들고 그리고 어디야 율촌화학이 라면 포장재를 만듭니다.
예. 예. 네.
그리고 태경농산이 라면에 들어가는 스프를 만드는 그런 구조입니다.
아.
예, 사실 그 수직계를 하다 보면 어떤 비용 절감, 비용 측면에서도 효율을 이룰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좀 이렇게 뭐라 합니까? 일감 몰아주기라 하나 그런 좀 이렇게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
예.
근데 우리가 신라면 하나로 재벌 반열에 들었다고 하기에는 좀 억울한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.
예.
짜파게티도 있고 뭐 상당히
예, 예.
네.
많은 또 기타 품목들이 많잖아요, 농심에.
예, 예.
안성탕면도 있고.
<laughs>
근데 뭐 사실 뭐 신라면이라는 게 1986년에 나왔습니다.
네.
일종의 그 농심의 어떤 브랜드가 된 거죠.
네.
농심하면 신라면, 뭐 짜파게티입니까?
네. 예, 예.
짜파게티, 안성탕면, 뭐 하다못해 새우깡 다 있는데 사실 주력 품목은 신라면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 네.
한 기자도 라면 좋아하세요?
쭉 라면 좀 뭐 일주일에 한 두 번, 세 번 정도는 먹습니다. 혹시
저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이제 먹게 되는데 요즘에 뭐 신 레시피도 많이 나온다고 하고
제가 그렇죠. 제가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라면을 1년에 한 2년 전 자료인데 75개 정도 먹는다고 합니다. 몇 개 정도 되십니까, 1년에?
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으면은 꽤 되지 않을까요? 한두 번.
100개가 뭐 넘으실 것 같은데.
네.
<laughs>
네, 공정거래법에서 자산 5조 원 이상 기업 집단에 대해서는 이제 공시 의무 대상 기업 집단으로 지정을 하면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대기업 지정 반열에 오른 거죠.
네. 네, 예. 예, 맞습니다.
네. 자, 그렇다면 농심그룹 내 계열사들 내부 거래 비중이 높다는 지적들 상당히 많이 지금 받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에요?
네. 아까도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라면 산업의 수직계를 이루다 보니까 어차피 뭐 스프 같은 경우에도 같은 식구들끼리 서로 뭐 사고 파는 거죠.
네.
그 라면 포장재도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다 보니까 태경농산 같은 경우가 내부 거래 비중이 한 60%에 가깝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율촌화학이 내부 거래 비중이 40%에 지금 가깝습니다.
네.
또 지분을 지금 소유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회사가 율촌화학, 농심미분, 태경농산 이렇게 좀 꼽을 수 있습니까?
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쉽게 해서 공정위 쪽에서 가장 좀 주시하는 이 회사가 이 세 가지 회사가 서로 이렇게 좀 이렇게 담합을 이루어가지고 이렇게 내부 거래를 하고 있는 거죠. 라면에는 꼭 스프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다면, 네.
네.
라면도 포장하다 보면 뭐 포장지도 필요하고 골판지, 상자도 필요하니까.
네. 그렇다면 이런 공정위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계열 분리 이제 빨리 시급하게 그 재정비를 해야 될 텐데 회사에서는 농심에서 어떤 지금 그 대안 마련에 부주의한가요?
예. 지금 원래 농심의 창업주가 신춘호 회장입니다.
네, 돌아가셨죠.
작년에 작고가
네.
네.
1930년생이고 사실 또 신춘호 회장 형이 신격호 회장 2020년에
네, 그렇죠. 그 두 분은 결국 화해하고 이렇게 둘 다, 결국 화해를 못하고 돌아가셨나요, 두 분 다?
못 들었습니다. 예. 장례식장에서도 이게 찾아가지 않았답니다.
네.
동생이.
아,
그러니까 밑에 있는 뭐 사촌들 형제들끼리 이렇게 뭐 사이좋게 지내는데 두 분은 화해하지를 못했답니다. 그 연유가 1963년에 삼양에서 처음 라면을 내놓았습니다.
네.
라면 내놓으니까 신춘호 회장이 형님한테 우리도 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니까 형이 반대를 했답니다.
네. 네.
뭐 때려치워라 이런 식으로 했는데 결국 형하고 싸우고 나와가지고 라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그게 1965년입니다.
네. 그 당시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롯데에서도 라면이 나왔던 기억이 나거든요.
그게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처음에는 브랜드 자체가 롯데 라면이었습니다.
네.
신춘 회장이 독립해서 롯데 라면으로 시장에 넣어놨습니다.
맨 처음에 농심라면이 없었고 롯데라면부터 출발을 했어.
아니, 그렇죠. 브랜드를 그건 쓴 거죠. 근데 형이 쓰지 마라.
네. 네.
이게 75년인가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할 수 없이 농심으로 브랜드를 바꾸게 된 겁니다.
말 그대로 농심, 농민의 마음 아니에요, 이 뜻이.
그렇죠. 예.
네.
그때 보면 혹시 CM송 기억하십니까? 형님 먼저, 아우 먼저. 예, 예, 예.
아, 너구리. 예.
그런 것도 있고, 이렇게 CM 신문 광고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농부가 이렇게 뭐 형님 집에 벼 갖다 주고 동생 집에 갖다 그런 장면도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장면도 있었습니다. 그 광고에 보면, 그 포장지 광고에 보면.
네. 네. 맞습니다.
예.
그 당시 그 라면이 뭐 이제 줄줄이 히트작들이 계속 나왔어요. 뭐 안성탕면 이후에 신라면, 뭐 너구리 또 그 당시에 아직도 기억이 나는 그 CF 스타들이 돌아가신 구봉서 씨, 그다음에 뭐 지금 뭐 국민 배우죠, 강부자 씨.
예. 예, 예. 강부자 씨, 아, 기억하시네요. 예.
이게 되게 인상이 오래 남아요.
예.
농심은.
그리고 사실 이 작명을 신춘호 회장이 직접 했었습니다.
네. 맞아, 또 작명 브랜드의 또 1인자로 또 알려져 있잖아요.
예, 안성탕면, 뭐 새우깡이라든지 직접
새우깡,
네.
했었습니다.
뭐 너구리, 뭐 이런 단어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보이지만 입에 착착 달라붙어요.
예, 예. 맞습니다. 그리고 사실 신라면 같은 경우에도 원래 신춘호 회장의 성씨를 딴 겁니다.
네.
매울 신자.
네.
우리나라 신씨들이 보면 납신자 쓰는 신씨들도 있고 매울 신자 쓰는 신씨들도 있는데, 아니, 다 다릅니다.
아, 신씨들이 똑같은 한자를 쓰는 게 아니에요.
세 가지 성씨가 있는데 납신자 쓰는, 그리고 매울 신자.
아, 네. 네.
신춘호 회장 같은 경우에는 매울 신자를 씁니다.
네.
처음에는 집안에서 반대를 했답니다. 왜 라면 브랜드에 라면 이름에 성 이름을 붙이냐.
네. 네.
근데 뭐 이게 결국 잘 된 거죠.
결론적으로는.
매운맛도 뭐 그런 이렇게 연상도 되고 하니까 결국 어떤 히트를 친 거죠, 신라면이.
네.
결국 그 박정희 대통령 때 이게 그 쌀이 워낙 귀하다 보니까 밀가루의 비중을 높이기 위해서 라면이 어떻게 보면 그 당시 국민 아주 가격이 예,
맞습니다. 혹시 초등학교 다닐 때 그 혼부식 장려할 때 도시락 검사 같은 거 받으신 적이 있으시나요? 아, 예.
받았었죠, 저.
저도 그런 세대인데,
그 잡곡 비율들 뭐 그런 거 검사하고 보리 비율들 보고 한마디로 쌀만 너무 치중해서 먹지 말라라는 것들이 우리 국민학교 당시에 도시락 검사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국민학교 세대.
예, 뭐 7, 3, 예, 예. 그렇죠. 예, 예. 맞습니다. 아, 그 초등학교 세대 아니십니까? 아, 저도 국민학교
국민학교 세대세요?
<laughs> 자, 그렇다면 이번 그 계열 분리 시나리오가 내부적으로 상당히 복잡할 텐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?
세대십니다. <laughs> 우선 이게 사실 뭐 지분 구조는 다 이렇게 어느 정도 신춘 회장이 작고하기 전에 다 이루었습니다.
네.
그게 왜냐? 신격호 회장 같은 경우가 자제분들이 보면 속에 좀 이렇게 경영권 다툼을 벌이지 않습니까?
네. 네.
뭐 신동주 회장, 신동민 회장 그러다 보니까 그걸 보고 신춘 회장이 작고하기 전에 지분 정리를 말끔하게 했습니다.
네.
뭐 추후에 이렇게 뭐 좀 더 나아갈 어떤 그런 스텝은 장남 신동훈 회장이 라면 그 사업을 농심을 맡고, 그다음 신동윤 좀 부회장 직급입니다.
네.
율촌화학을 맡고, 신동희 그 부회장은 메가마트라고 있습니다.
네.
영남권에 있는 할인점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호텔 사업도 하고 있고, 그 정도 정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.
네. 네. 일반 사람들은 잘 익숙하지 않은데 율촌화학은 어떤 사업을 하고 있죠?
그러니까 그 라면에 보면 포장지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네.
그 포장지를 생산하고 또 박스에 보면 골판지 있지 않습니까?
아, 네. 예.
네.
그걸 생산하는 업체입니다.
어마어마할 거예요, 그것도.
예, 예.
네.
네. 근데 이 같은 계열 분리가 좀 꼼수라는 지적도 항간에서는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예. 예. 이게 사실 뭐 공정위 쪽에서 사실 뭐 공정위가 이렇게 어떤 특정 기업의 어떤 내부 거래 비중이 200억이 넘으면 제재를 받게 됩니다. 공정위 제재.
네.
그럼 이게 사실 공정위 쪽에 어떤 그런 말을 안 들으면 과징금을 때려줘. 사실 과징금 같은 경우가 부당한 어떤 그런 경제적 이득에 대해서 몰수를 하는 어떤 그런 방법입니다.
네.
그리고 나중에 뭐 경제적 이득 부분에 대해서 몰수를 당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빨리 서둘러. 쉽게 계열 분리를 하게 되면 이게 같은 농심그룹이 아닌 거죠.
네.
네.
저 옛날에 뭐 LG그룹이 뭐 GS, 뭐 LS고 다 떨어지듯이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면 이렇게 되면 공정위의 어떤 그런 제재를 받을 필요가 없게 됩니다.
네.
같은 그룹이 아니니까.
네.
하지만 그리고 사업을 쭉 영위해야 하지 않습니까?
네.
같은 그런 농심과 2세들이니까 앞으로도 또 협력 관계, 뭐 쉽게 해서 콜라보 그런 관계는 쭉 유지를 하겠죠.
네. 네.
겉으로는 계열 분리를 하겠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서로 어떤 기존에 하던 거래를 유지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
겉으로 보이는 몸집만 조금 줄이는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상황인 거네요.
그렇죠. 예, 예,
참 겉으로 이런 계열 분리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속으로는 실질적인 사업들은 계속 유지가 된다.
예, 예.
이게 뭐 실효가 있는 건가요? 이게 공정위 입장에서?
사실 공정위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겉으로 드러난 부분에 대해서는 제재를 할 수 있지만 그 파고 들어가가지고 계열분리를 했지만 서로 어떤 내부 거래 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재를 하지 못합니다.
네. 네. 네.
뭐 국민 공감대야 아 저마들 서로 이렇게 뭐 짝짝꿍 하는구나 하는 어떤 그런 비난을 보낼 수는 있지만 그건 뭐 도덕적
네.
네.
비난이고 법률적인 부분에서는 제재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
보통 이제 대기업들의 지정이 되면 이런 부분들이 산업계에 상당히 많은 그 계열 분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또 일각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또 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우리나라 진정한 대기업들이 안 생기잖아요.
예. 예, 예.
좀 제대로 좀 손봐야 될 필요성들이 없나요?
사실 이번 새 정부 쪽에서도 들어오면서 기존에 어떤 그런 공정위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새 정부 쪽에서 뭐 얘기하고 있는 게 공정위 같은 경우는 동일인 제도가 있습니다.
네.
기업 총수 뭐 친인척을 쭉 망라해가지고 어느 정도 한해서는 뭐 같은 그룹, 같은 동일 집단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걸 좀 이렇게 완화할 필요가 있다.
네. 네. 네.
그걸 지금 뭐 새 정부 쪽에서 좀 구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제가 아는 이렇게 기업들을 취재하다 보면 검찰보다 오히려 공정위를 더 무서워하더라고요, 요즘은.
사실 뭐 공정위란 게 경제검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. 네.
네.
전속 고발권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
그 아까 제가 뭐 설명해드린 그 과징금 부분은 일종의 행정제재입니다.
네. 네.
행정제재에 의해 형사고발을 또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병과를 할 수 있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기업들로서는 가장 좀 겁내하는 게 검찰보다는 공정입니다.
네. 기업들 입장에서는 억울하다 하더라도 또 그 검찰 그 항소를 했을 경우엔 이게 2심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. 사실상 1심이 이걸로 끝나버린 또 그런.
그렇죠. 이게 과징금 처분은 법원으로 치면 1심 판단 판결입니다.
예. 네.
8심이고 이게 행정심판으로 가게 됩니다.
네.
가게 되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그런 형사 고발, 전속 고발 같은 경우는 다시 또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네. 보통 요즘 그 세간의 이슈가 검수완박, 이게 결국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자는 건데 공정위 같은 경우는 사실상 수사권, 기소권, 판결권을 다 갖고 있어요.
네, 예, 예.
어떻게 보면.
뭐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측면이 있죠. 예,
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또 그 예전으로 치면 그 사또들 원님 재판이라고 할 수 있는 상당히 좀 제대로 좀 손봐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 싶은데.
예, 예. 사실 근데 뭐 각국마다 이런 뭐 우리나라 공정위 같은 공정당국, 경쟁당국이 있습니다.
네. 네.
그 시장 경제에서 어떤 그런 뭐 이렇게 좀 발생하기 쉬운 어떤 부당 경제 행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떤 그런 와치도그라고 합니까?
네.
감시기관으로서 역할은 분명히 또 필요합니다.
네. 네.
예.
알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돼서 우리나라 이제 중견기업들이랑 대기업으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날 텐데 좀 효율적인 제재와 또
예. 예, 예.
네.
기업들이 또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제도가 좀 다시 좀 손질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.
예, 저도 같은 바람입니다.
네. 예, 오늘 한우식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